안녕하세요. 시애틀 다운타운에서 유명한 공원 중 하나인 가스웍 파크를 바쁜 한국인들을 위해 1분 안에 구경할 수 있도록 쇼츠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여기는 옛 석유 공장터를 공원으로 변경한 곳이고요. 지금은 시애틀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공원 중 하나입니다. 유니언 호수를 끼고 있는 이 공원은 멋진 시애틀 다운타운을 한눈에 구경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. 주말에 날씨 좋을 때에는 가끔 거리 공연을 하는 미국인들을 볼 수 있는데요. 특히 오늘은 이색적인 공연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이곳에서는 시애틀 야경도 볼 수 있어서 좋고요. 무엇보다 공원 앞에 무료 주차가 가능하오니 시애틀 여행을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 와볼 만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다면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